네, 아우디 a6 3.0 tfsi고요. 냉각수 결함 시스템으로 인해서 냉각수가 터졌어요. 그 슈퍼차저 쿨러 쪽에서도 냉각수가 이제 터지는 차고, 여러 가지 이제 고질병이 많아서 이왕 깐 김에 오일 필터 하우징 쪽 가스켓하고 이제 가스켓류는 싹 다 교환해요. 그리고 서머스탯도 교환하고 내부는 이제 다 깐 거죠. 이렇게 이제 깍상기로 찌꺼기 없이 그냥 깨끗하게 다 지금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엔진은 깨끗해야 되니까 이렇게. 이 차가 고질병이 많아요. 슈퍼차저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출력은 좋은데 단점도 많습니다. 오일 압력 스위치 무조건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금액도 얼마 안 나와요.